여기야. 미안해. 너무 웃겼다. 이거 진짜 웃기구나. 지금 나한테 이런 걸 읽으라는 거야? 지금 나한테 이걸 읽으라는 거야?
한 번, 한 번 다시 할게요. 한 번만.
다들 욕심이.
장인 항상 이렇게 큰 신이었냐?
너 내 거 하자. 나한테 소리치는 여자 네가 처음이야.
마지막 오케이. 마지막 있잖아.
난 늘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내 자신이 너무.
엔드.
이게 순대구만. 말랑거려.
욕심나네 또.
해봐 해봐 해봐. 팬티 있어봐 보게. 예. 뭐가 살짝
<laughs> 계속 웃어 너. 왜 계속 웃어?
웃긴데 어떡해. 이 집은 소스가 더 특별해. 얼른 먹어봐.
당신과 함께한 하루라면 얼마나 참 특별해.
이거를 이렇게 최고.
그치, 이 정도는 잡아줘야 돼.
그래도 보는 앞에서 스팸 등록하면 좀 서운한데.
하는데 주원이 와야 돼.
주원이 이쪽에서 이렇게
손을 왜 막고 있는?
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가까이까지는 오진 않고 한 차 내려가지고 몇 발자국 정도. 딱, 어, 딱.
한강 가자.
밥 먹으러 가자.
아이씨, 왜 자꾸 잠깐만. 주원이도 그냥 요 대본대로 한강 가시죠.
한강 가시죠.
어, 왜냐면 요요로 해서 하다가 어, 둘이 헷갈리는 그림.
어, 업무적인 사이야, 아직.
아, 오케이.
알겠어요.
알겠어?
몽졸 맞구나. <laughs> 내가 이거를 팔 치고 있으면 몽졸 맞아.
잡는 거 괜찮았어요.
다행이다.
한강 가요.
한강 먹어요.
아이, 조심해. 조심 조심.
예쁘다. 내가 세상에서 본 여자 중에 제일 예쁘다.
아, 이렇게 예쁘니까 못 잊는 건가? 내가 그렇게 매력적이야?
당연하지!
자, 자, 자.
안무다 안무 안무.
잘생겼고 키도 크고 돈도 많고 어린데. 지현이 가.
야, 찍을 수 있어?
네.
주원아?
목이 잘렸다고? 여기까지만 나온다고?
원래 여기
왜 그러는 거야? 착장만 나가는 거 오오티디 룩인가요? <laughs> 약간.
저 집 없습니다. 하윤서가 좋아서 집을 나왔거든요.
뭐야? 아직도 안 들어갔어?
진작 좀 걱정해주지. 예.
아, 헤어졌는데 어떻게 걱정해? 아, 걱정돼서 티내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.
자, 그럼 일단 갑시다. 따라오세요.
어?
오케이요, 자 됐죠? 끝. 그 그림 인서트 가지고 와봐. 그림 가져와봐, 이셀이랑. 여기 조명 좋은 데서 찍을게.
사이좋게 지내지들 않고 이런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. 왜? 아니, 그 술대결을 미련하게 하는 사람들이 어딨어요? 근데 왜 그러지를 못하고 이런 상황을 만드냐고요. 왜?
그럼 신세 많이 지고 갑니다.
그렇게 보냐?